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5년 10월 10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석 연휴, 긴 연휴가 지나고 다시 또 시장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10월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내일부터 또 주말입니다. 어쨌든 추석 시작 전에 연휴가 길지만 흐름이 괜찮다. 그래서 한국 시장 흐름도 특별히 문제될 것은 없다. 기존의 흐름대로 강한 흐름을 유지할 것이라 말씀드렸고요. 예상했던 대로 오늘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시장에 대한 예측이 계속 맞고 있기 때문에 시황에 대한 부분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이곳에서 유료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유료 투자 전략 열람이 가능하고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문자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봉추선생TV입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말씀 안 드렸는데요. 추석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0월 12일까지입니다. 이제 이틀 남았죠. 12일까지 결제하시는 분에 한해서 플러스 10일을 추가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국 시장 오늘 흐름이 좋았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요. 특히 코스피의 흐름이 굉장히 강했죠. 코스피는 전고점을 또 뚫었고요. 3600선까지 결국 뚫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코스피에 관해서는 제가 3500선을 지난번에 뚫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강한 흐름을 유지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흐름을 봤을 때는 단기에 3700선을 돌파를 하고 3800선은 약간 모자란 그 정도 흐름까지 갔다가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조정을 엄청나게 받는 건 아니고요. 조정을 또 살짝 받으면서 시간 조정을 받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미 지수가 아래에 있을 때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코스피는 4200선을 예상을 했고요. 또 다른 측면으로는 내년 상반기까지 3월 정도까지는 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역시 기존의 예상대로 4200선 정도가 고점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4200선이 굉장히 빨리 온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조금 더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열려 있으니까요. 어쨌든 최소한 4000 이상 가는 흐름으로 보시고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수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종목을 잘 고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도 보면은 수급이 굉장히 좋았어요. 외국인들이 1조 넘게 매수를 해주는 흐름, 그리고 자, 종목을 보면 이 두 종목이 끌고 갔죠. 삼성전자가 6% 넘게 상승했고요. SK하이닉스가 42만 8천원, 자, 8% 넘게 상승했습니다.
삼성전자에 관해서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이 아래에서 횡보할 때부터 최고점을 뚫을 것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또 최근에는 13만원을 넘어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가격으로는 13만 5천원 정도를 예상을 하는데요. 상황에 따라서는 더 갈 수도 있는 흐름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수의 흐름을 보고 또 지수가 4,000선을 넘어가게 되면 그때 또 얼마 정도까지 갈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4200선 정도, 그리고 삼성전자는 14만 5천원 정도를 예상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더 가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지금 들어가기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구간까지 왔죠. 어쨌든 여기서는 뭐 중장기로 끌고 가기보다는 단기 매매 같은 건 조정을 받으면 가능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급등을 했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가 별로 없는 게 조금 흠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삼성전자는 제가 꾸준히 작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종목은 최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은 그 흐름대로 갔기 때문에 그때 얘기를 참고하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시황도 많이 참고하시고요. 또 가끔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도 좀 참고를 하시면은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지금 지수가 상승하면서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는데요. 오늘은 특히 로봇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올해 초에는 반도체를 계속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반도체와 더불어서 로봇, 그리고 바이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조선까지 이 네 가지 정도만 계속해서 순환매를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도 단기 매매만 반복해도 된다. 아니면은 중기로 끌고 가도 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상했던 대로 말씀드렸던 종목군들이 전부 다 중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움직임이 계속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렇게 순환매 되면서 지수가 결국은 가는데, 결국은 지수를 끌고 가는 건 반도체이기 때문에 반도체 쪽에 종목이 없는 분들이라면 가격 메리트 있는 종목으로 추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최근에 또 반도체 쪽에 새롭게 하나를 추천을 했는데요. 어쨌든 가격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라서 충분히 단기든 중기든 수익이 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반도체 쪽은 역시 가격 메리트 있는 종목으로 한번 또 접근을 해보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잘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종목 하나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해성에어로보틱스입니다. 이 종목은 굉장히 아쉬운 종목이에요. 왜냐하면은 제가 여기서 추천을 했어요. 이 종목은 6,700원에 1차 매수를 시켜가지고 홀딩을 시켰던 종목인데 급등하고 나서 이제 본전 오면 매도하자고 했는데 6,700원이 왔어요. 그래서 20원 차이죠. 6,680원까지 왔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본전이 와서 그냥 매도 정리를 하고 말았는데요. 지난주 목요일에 매도했는데 오늘 하루 만에 다시 또 급등을 했습니다. 상당히 아쉬운 그런 종목이죠. 로봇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움직이는 흐름 속에서 같이 움직이는 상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7,000원 아래까지 와준다고 하면은 분할 매수로 접근하면 충분히 또 승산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가격 메리트가 있는 종목들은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추석 이벤트 10월 12일까지입니다. 플러스 10일을 추가일을 제공해드리니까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2025년 10월 15일 금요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